니도 구미 베어. 어? 벌써부터 너무 말랑해. 우와, 완전 다르다. 아니, 액괴 느낌이야. 슬라임이 들어있는 이런 느낌이 아니고 완전 말랑이. 이렇게 뽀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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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삥 늘어나는 느낌이 아니고 뽀잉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아, 아쉽긴 하지만 이것보다는 이게 낫다. 컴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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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물. 귀여워 귀여워. 이건 그냥 장식용으로 이렇게 딱 앉혀놔도 예쁘겠다. 안녕. 그 다음에 나이스 큐브 두 가지 크기가 있어서 들고 왔어요. 먼저 작은 음, 뭐야. 이것도 되게 말랑하다는 리뷰를 보고 내 스타일일 거라 생각했는데 얘 두 개 비슷해. 얘가 더 단단한 것 같기도 해. 어, 얘가 더 단단하다 얘보다. 음, 완전 이렇게. 근데 얘는 이렇게 늘렸을 때 이건 금방 돌아오는데 한 일, 이 초 조금 더 유지됐다가 돌아온 느낌이야. 오래 끓인 꿀젤리를 만지는 느낌. 대왕. 그렇구나. 네, 여기까지 다 만져봤습니다. 냄새가 조금 나긴 한데 그렇게 막 크게 냄새는 냄새는 오히려 테무게 아예 안 나고 이것보다는 확실히 안 나. 아쉽게도 제 마음의 모든 것이 쏙 드는 제품은 단 한 개도 없었습니다. 그나마 얘가 제일 낫다고 해야 되나? 네, 이상입니다.